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임예솔 목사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지난 수요일은 재의 수요일이었습니다. 이날은 기독교인들이 이마에 재를 바르고 자신의 죄를 고백했죠. 이날을 시작으로 주일을 제외한 부활절 사십 일간을 어, 사순절로 지킵니다. 어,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의미를 묵상하는 날이기도 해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또 부활을 어, 다시금 되새기고 더불어 그분을 믿고 따르겠노라 한 우리의 삶을 경청하는 날입니다. 어, 오늘 사순절 첫째 주일이죠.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또 그 안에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엘이 말씀한 내용입니다. 어, 요엘은 누구를 대상으로 말씀을 전했을까요? 요엘 일 장 이 절을 살펴보면 요엘이 들어라 라고 말하면서 어, 그 들을 대상을 늙은 자 그리고 땅의 모든 주민들로 지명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늙은 자는 장로들, 즉 유다 사람들을 지도했던 지도자들을 말하고 또 땅의 모든 주민들은 유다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요엘은 이들에게 어떤 선포를 하고 있을까요? 당시 유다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큰 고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수많은 메뚜기 떼가 유대 땅을 지나가게 되면서 밭의 흙이 말랐고 또 곡식이 떨어졌고 또 새 포도주가 마르고 기름이 동이 나는 일을 경험하게 되죠.
그들의 생계와 삶이 너무나 어렵고 막막해졌고 또 이 곡식과 포도가 열리지 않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일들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 처한 백성에게 요엘은 하나님의 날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한 것이죠. 그리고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장 십이 절에서는 마음을 다하여 돌아와라. 또 십삼 절에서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뜻을 다해 진심으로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길 요엘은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호와께 돌아오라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삶의 진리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메뚜기 떼가 생기는 원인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지구 환경 변화와 연관 지을 수가 있어요. 메뚜기 떼는 강수량이 적은 척박한 상황에서 대량 번식했고 또 떼를 지어 이동을 합니다. 땅에 물이 마르는 사막화 현상은 더 많은 메뚜기 떼를 번식하게 하는 최적의 요건이기도 하죠. 급격한 사막화는 인간의 악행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산림 벌채를 하여서 물을 품고 땅에 뿌리 내리고 있는 식물, 풀, 꽃, 나무, 숲을 다 밀어버렸습니다. 화학 비료와 제초제, 그리고 농약을 사용하여 농사를 지었고 막대한 쓰레기를 땅에 버리게 됩니다. 이, 이렇게 땅속의 미생물들과 곤충, 또 그리고 땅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동식물들을 죽게 만들었고 토양을 황폐화시키며 사막화를 가속화시켰습니다. 메뚜기 떼가 많아졌다는 것은 인간이 이 땅에 많은 생명을 살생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죠. 생명을 경시하는 인간의 악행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요엘 일 장 육 절에서는 메뚜기 떼를 다른 한 민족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진짜로 메뚜기 떼가 덮친 것인지 아니면 다른 강대국 민족이 침략한 것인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지금 유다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생명의 하나님이신 그분과의 멀어짐을 통해 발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생명을 살리시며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들이 이루어온 역사는 더불어 함께 행복한 그런 삶이 아니라 돈과 권력 그리고 안위를 위해서 이것들을 가져다 준다는 우상을 섬기고 또 타자의 생명을 경시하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어, 결국 이 그들의 살아온 삶의 방식대로 자신들보다 강한 자에게 먹혔고 또 고통받으며 중임당하는 경험을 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에서 요엘은 이들에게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며 다시금 마음을 다해 회개하길 요청하고 있어요. 마음을 찢어서 다시금 생명의 정의를 세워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에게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비가 내리고 다시금 생명이 살아나는 일, 강대 민족의 억압을 벗어나 자유를 얻는 일, 생명이신 하나님과 다시금 연결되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구원일 것입니다. 요엘은 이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주셨고 또 이십팔 절에 내 영, 즉 성령 하나님을 만민에게 부어주시는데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하고 늙은이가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사회적으로 가장 약자이고 또 그런 남종과 여종들에게까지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모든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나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선포한 것이죠. 구약시대에 요엘이 유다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외친 이 주님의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며 의미 있는 외침이기도 합니다. 생명이 고통받고 죽는 수많은 일들이 여전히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덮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시대의 메뚜기일 수도 있어요. 경제적 성장을 추구하고 돈의 가치에 치여서 사람들은 산림을 파괴시켰고 야생동물의 터전을 빼앗았습니다. 이로 인해 동물에게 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옮겨지게 되면서 우리는 생계를 잃게 되었고 사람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었고 또 자유로운 대면 예배조차 드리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나 살던 유다 사람들에게 메뚜기 떼가 부메랑처럼 돌아온 것입니다. 우리는 이때에 백신과 치료제를 바라며 단순히 코로나의 종말만을 바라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나 스스로 또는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사회에서 생명을 어떻게 여기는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한 삶을 지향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삶에서 마음을 찢는 행동이고 생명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돌아가는 일입니다. 제이, 제삼의 코로나 사태는 생명을 경시하는 삶의 양태, 그 본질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생명을 살리시기 위한 진실된 행보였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이 세상을 사랑하시기 위해 죽음도 마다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생명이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생명들이 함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가깝게는 또 가족, 친구, 또 반려동물이나 식물도 있겠고, 멀게는 정말 이 지구촌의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또 수많은 미생물들과 자연들과 동식물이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들과 어떻게 관계하고 이들을 어떻게 대하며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함께 살아가야 되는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 오늘의 말씀을 정말 묵상하며 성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 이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오늘 요엘의 말씀처럼 정말 마음을 찢으며 주님께 돌아오길 바랍니다. 혹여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을 경시하며 살아갔던 우리의 삶의 양태가 있다면 주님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금 생명이신 그 하나님과 연결되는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어, 이번 주 토요일 이월 이십칠일에는 어, 온라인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목사님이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줌을 통해서도 우리가 대면하진 못하지만 비대면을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나눔이 있길 축복합니다. 그럼 친구들, 이번 주 토요일 날 뵐게요. 안녕!